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진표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청주시 서원구 출신 이장섭 의원입니다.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서민경제가 초토화되는데 집권여당이 진짜 이 정도로 남탓만 할 줄은 몰랐다고들 하십니다. 민생 파탄, 서민경제 참사를 외면하는 무능, 무대책, 무책임한 윤석열 정권이 물가 폭탄, 대출 이자 폭탄에 이어 결국 난방비 폭탄까지 초래했습니다. 그런데 여당은 난방비 폭탄의 책임을 문재인 정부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2020년 7월 주택용 가스 요금을 인하한 뒤 2022년 3월까지 동결한 것은 코로나19로 인한 국민 부담과 물가 상승을 고려한 조치였습니다. 당시 정부의 코로나 지원이 위급하다고 그토록 성토하던 국민의힘이 이제는 난방비 안 올렸다고 딴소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기 국제 가스 가격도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수입 LNG 가격이 급등한 것은 2022년 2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전후입니다. 오히려 지방선거를 앞두고 가스요금 동결 방침을 밝힌 것은 윤석열 정부입니다. 팬데믹에 따른 물가 안정을 위해 가스요금을 쭉 동결했던 정부와 지방선거를 앞두고 표를 얻고자 가스요금을 동결하겠다는 정부, 누가 진짜 포퓰리즘입니까? 가스공사 미수금 9조 원이 전 정부 때문이라는 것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기에 도시가스 미수금은 MB 이후 어느 정부보다 안정적으로 관리됐습니다. 작년에 증가한 미수금 7조 원 중 44%가 환율과 국제 천연가스 가격 폭등이 겹친 작년 4분기에 집중됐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속적인 비용 상승이 충분히 예상됐음에도 손 놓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남탓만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3개월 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설 때 올겨울 난방비 폭탄은 누구나 예상 가능했습니다. 유럽 각국은 지난 하반기부터 대규모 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독일은 88조 규모의 인플레이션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주거지원금 지급 대상을 확대하고 이들에게 난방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에너지 바우처 지급 대상을 대폭 삭감했고 10월에는 가스요금을 15.9%나 올렸습니다. 그나마 이제야 여론에 등 떠밀려서 발표한 두 가지 대책은 시기도 내용도 뒷북입니다. 특히 에너지 바우처는 지난해 에너지 가격이 급등할 때 정부가 전년 대비 400억이나 삭감했던 예산입니다. 이번 에너지 대란은 윤석열 정부의 지독한 무능과 무대책, 무책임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앞으로가 더 두렵습니다. 국제 천연가스 가격은 이미 전쟁 이전 수준으로 떨어졌지만 정부는 사실상 난방비 추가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거기에 버스, 지하철, 택시, 상하수도, 주류세까지 서민 생활물가 줄폭탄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 와중에 가스공사는 지난해 2조 가까운 영업이익을 냈고 삼천리와 SK 등 대기업 계열사들은 역대급 실적의 성과급 잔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금준미주는 천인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물가 에너지 대란에 서민들의 고열이 대기업 술동이로 들어가는데 가스요금 추가 인상하겠다면 국민들이 납득하시겠습니까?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해는 사회화하는 부자 정부의 뻔뻔한 행태일 뿐입니다. 법인세와 종부세, 다주택자 취득세 등 부자들 손톱 밑 가시에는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하던 정부가 서민의 고통은 관심도 없고 대책도 없어 보입니다. 살인적인 난방비는 서민 가계를 흔드는 민생 폭탄입니다. 이에 민주당은 특단의 대책으로 7조 2천억 규모의 에너지 물가 지원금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 재난지원금이 그랬듯 에너지 물가 지원금이 서민가계 소득 보전을 위한 긴급 처방이 될 것입니다. 부자 감세에는 유능하고 신속하며 적극적인 부자 정부, 서민경제에는 무능하고 대책 없고 무책임한 산무정부, 집권여당의 책임을 오직 남 탓으로 덮으려는 탈책임 정부가 서민경제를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분노한 민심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더 이상 과거와 싸우지 말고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